이 램프, 소켓, 손전등 쇼핑 후기 영상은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소개합니다. 실용적인 제품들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FPL36W 램프 1등 용 전자식 안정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훌륭한 조명 솔루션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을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뛰어난 품질의 PVC 이경 소켓으로 조명 설치를 더욱 완벽하게 튼튼한 VG2 KS 제품이 350원에 제공됩니다. 50A X 35A 규격으로 다양한 환경에 유연하게 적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어둠 속을 밝히는 블랙울프 캡라이트. 각도 조절과 줌 기능으로 더욱 선명하게 빛을 비춰줍니다. 간편한 USB 충전으로 언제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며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E26 226 쌍소켓으로 공간을 밝게, 조명기구 부속으로 실용성을 더하고 1,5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지금 바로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초경량 1+1 미니 손전등 63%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고휘도 LED와 방수 기능으로 안전하고 밝게 사용 가능합니다. 가성비.